오늘은 원소기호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책을 한번 볼까요? 음, 교과서 십팔 페이지죠? 십팔 페이지에 그, 어, 학습 목표가 나옵니다. 여러 가지 원소를 원소기호로 나타낼 수 있다. 그래서 원소기호를 이제 배우면, 배우는 게 오늘의 목표가 되겠죠? 자, 그럼 원소기호에 대해서 한번 배워봅시다. 원소기호. 자, 원소는 우리가 배운 원소들, 아, 대충 몇 가지가 있죠? 뭐 수소, 그 다음 뭐 산소 정도는 알겠죠? 근데 수소, 산소를 이렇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수소, 산소 이렇게 표시하지 않고 기호로 나타낸다는 뜻이에요. 왜 그럴까? 왜 이렇게 기호로 나타내야 될까? 왜 기호로 나타내야 될까요? 수소, 산소 이렇게 쓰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해가 가겠죠. 하지만 일본이나 뭐 미국이나, 어, 이러한 그 다른 나라의, 다른 국가의 다른 나라의, 어, 사람들은 이거를 이해를 못하죠. 읽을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어떤 원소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공통적인 어떤 말이 필요하다. 기호가 필요하다. 그래서 예전부터, 아주 오래전부터 기호를 써왔습니다. 그런데 어, 그 기준이 예전엔 돌턴이었어요. 돌턴. 기준이 돌턴이야. 돌턴이 기호를 써왔다는 얘기죠. 이전에도 썼어. 돌턴 이전. 이전에는 뭘로 나타내냐면 그림으로 나타냈습니다. 그림인데 복잡한 그림이 될 수가 없겠지. 간단한 그림이겠죠. 돌턴은 어떻게 나타냈냐면 원 안에다가 그림을, 그림을 쓰거나 어떤 이런, 이런 뭐 그림을 그리거나 또는 원 안에다가 어떤 문자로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알겠죠? 이렇게 문자로 나타냈어요. 이걸 원, 어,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근데 돌턴 이후에는, 이후에는, 이후에는 이제 이렇게 또는 이렇게 이제 오늘날에 쓰는 문자로, 간단한 문자로 이렇게 나타냅니다. 이게 더 보기가 쉽죠. 이렇게, 어, 이렇게, 어, 문자로 나타내게 한, 아, 내기 시작한 사람이 베르셀리우스라는 사람이에요. 베르셀리우스라는 사람이 그 원소의 이름의 앞글자를 따서, 어, 이렇게 원소의 이름의 앞글자를 따서 이렇게 만들자. 어, 알파벳으로 나타내자. 어? 이게 베르셀리우스라는 사람이 처음 주장을 했습니다.
어, 그런데 이게 영어가 아니에요. 어, 영어도 있지만 그리스어나, 그리스어나 아니면 라틴어로 처음에 만들어졌습니다. 그 이유는 라틴어는, 어, 상용화되지 않은 지금 옛날 고대 언어거든요. 지금 죽은 언어예요. 쓰는 국가가 없어. 그러니까 이 라틴어는 변할까 변하지 않을까? 변하지 않겠죠. 쓰지 않으니까. 그래서 라틴어를 선택을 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라틴어나 그리스어로 된 원소 이름의 첫 글자를 땁니다. 첫 글자. 수소 봅시다. 수소. 수소는 hydrogen이에요. Hydrogen. Hydrogen인데 여기 H가 첫 글자죠. 그래서 수소는 뭐다? 원소 기호가 H가 됩니다. 알겠죠? 산소 봅시다. 산소. 산소는 oxygen이, oxygen, oxygen이 산소예요. 산소인데 여기 앞 글자가 뭐예요? O죠. O. O가 산소입니다. 근데 문제는, 자, 문제는, 아, 알파벳이 총 스물네 자인가? 아, 총 스물여섯 자인가요? 스물일곱 자인가? 아, 이거 모르겠다. 자, 다 되죠? 그러면 봐. 어, 우리가 나타낼 수 있는 그 원소의 수, 수는 이거밖에 안 되겠죠. 그쵸? 근데 우리는 저번 시간에 뭐라고 배웠어? 백십여 가지의 원소가 존, 존재한다 그랬지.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알파벳 한자 가지고는 우리가 나타낼 수가 없다. 그쵸? 그러면 겹치는 경우도 나타날 거야. 겹치는 경우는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나? 겹치는 경우는, 겹치는 경우를 한번 봅시다. 헬륨 같은 경우 봅시다. 우리 이게, 자, 이게 우리가 헬륨이거든요. 그런데 자, 봅시다. 에이치에이치 겹치죠. 이때는, 이때는 자, 수소는 이렇게 쓰지만 헬륨은, 헬륨도 H 이렇게 쓰면 안 되겠죠. 그, 어, 그러면 수소랑 헷갈려서, 어, 수소랑 똑같아지니까. 그래서 헬륨은 자, H라고 먼저 대문자로 쓰고, 대문자로 쓰고, 나머지 이 중간에 그 알파벳 중 하나를 선택을 했어요. 여기서는 E를 선택을 했어요. E. 다음에 소문자로 이렇게 씁니다.
알겠죠? 그래서 헬륨의 원소기호는 He 소문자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알겠죠? 자, 마찬가지로 네온 같은 경우도 네온 질소, 자, 질소의 그 원소기호는 N이에요. 근데 네온 같은 경우는 네온, 자, N, N 겹치죠. 그래서 네온은 N 대문자로 쓰고 이 중에 하나를 골랐어요. 여기서도 마찬가지 E를 골랐습니다. E, 네온. 이게 바로 네온의 원소 기호가 됩니다. 이해가 되셨죠? 이해가 되셨죠? 자, 어, 그런데 우리가 원소 기호를 굉장히 많이 알아야 돼요. 기본적으로 어, 이 원소 기호는 번호가 있습니다. 번호. 자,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clears throat> 원소 기호는 번호가 있는데 번호를 보면 일 번이 헬, 수소, 이 번이 헬륨, 삼 번이 리튬 등등등 갑니다. 이십 번까지는 반드시 외워야 되고 나머지들 학습지에 나와 있는 원소기호들도 외워야 됩니다. 이거는 어, 수업 시간에 합시다. 이상입니다.